오늘 처음 멘토와 멘티 관계로 만난 대학생과 중학생은 서로에게 궁금한 게 많습니다. 멀어 보이지만 사실은 몇 년 후면 겪을 수 있는 대학 생활에 대한 궁금증도 있고 조금 진지하게 지금 하는 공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묻는 질문도 나옵니다.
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꿈을 선택했을 때 그 무엇인가를 담기 위해서는 그릇이 필요하잖아요. 그 그릇을 좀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
월드비전 꿈날개클럽 리더스 소속 대학생들입니다. 각자 전공에 따라 분야를 나눈 뒤 춘천복지관 중학생 삼십 명이 관심 있는 그룹에 들어가 진로와 꿈에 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. 리더스 대학생들도 과거 이 프로그램을 통해 꿈을 찾았기에 그 감사함을 다시 나누기 위해 멘토를 자처했습니다.
저도 배우라는 꿈을 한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월드비전을 만나면서 좀 꾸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이 나이 때 친구들을 보니까 그때 생각도 많이 나고.
나 저도 그렇고 저 자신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자기 자신을 좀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서.
꿈날개 클럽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됐는데 청소년들이 경제적 이유로 꿈을 포기하지 않게 장학금으로 돕는 한편 구체적으로 꿈을 찾아갈 수 있도록 자기성장 코칭과 전문가 멘토링 등을 지원합니다. 월드비전과 연계된 전국 백팔십 개 복지관 등에서 최대 삼천 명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꾸준히 성장한 학생들은 여름이 되면 함께 모여 농촌 일손 돕기에 나서기도 하면서 사회 일원으로서 자리 잡아갑니다.
알고 있는 것 그리고 배웠던 것, 경험한 것들을 또 후배들에게 이렇게 전해주는 것 자체가 되게 의미 있는 것 같고 또 도움을 받았던 것을 또 다시 되풀이해주는 그런 나눔의 선순환이 되는 게.
어려운 시절에 손잡아주는 사람들을 만나 꿈을 포기하지 않게 됐고 다시 그 꿈을 나누는 청년들의 배워서 남주는 실천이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.